Bull 금리 인하 lending plus hesitating. Gold standing firm 4260 sword finger 4380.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유럽 아프리카 대륙 Federal Reserve의 매파 금리 인하는 기록적인 금액으로 갈라졌습니다. 25 basis point 하락에 찬성하는 9표, 반대 3표, 1표를 유지하여 50 basis point를 낮추는 것에 찬성 2표. 미국 달러 지수는 98.5배 진동했습니다. 돈다발 금 조작 전략. 4240, 4350 범위의 금 실행 반짝반짝 예측. 4255, 4260달러는 중대한 지원으로 이어집니다. 4300달러는 중요한 정수 장벽 저항입니다. 4250, 4260 간격을 일괄적으로 곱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표 4300에서 4320달러보다 낮은 4240달러의 손절매. 4320달러를 초과하면 4360에서 4380달러를 포지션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맹목적으로 높은 곳을 쫓지 마세요. 정지 표시 위험 경고. 연준 공무원이 더 비겁한 신호를 보내는 경고 경우 러시아 우크라이나 분쟁 확대 또는 지정학적 위험 확산. 금은 4380달러를 깨뜨릴 수 있고 석유는 61달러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경고 buy expectations, sell facts 수정사항에 주의하십시오. Hawkish의 과체중 목소리 또는 미화 99.1달러의 장벽을 허물다. 금 또는 4200달러 마크까지 drill down. 압정 follow us 연준 공무원 연설을 주시하십시오. 미국 경제 데이터와 세계 지정학적 발전. 위험한 통제구역 투자 전략을 참조하십시오.